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빨존많겜 앱플레이어 하나 추천드리고 최적화 세팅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은 뮤뮤플레이어고요. 서비스 중인 앱플레이어 중에서 가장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구글에 뮤뮤플레이어 검색하시면 해당 사이트를 보실 수 있고 다운로드 버튼만 누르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를 하게 되면 스토어에 로그인 하시고 게임 설치하시면 뭐 비슷한 화면을 보시게 될 거고요. 설치 후에 상단에 있는 점 세 개 누르시고 디바이스 설정, 여기서 저랑 똑같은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픽 renderer는 불칸 그대로 가면 되고 성능 부분은 컴퓨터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사 코어에 육 기가 쓰고 있습니다. 지피유 정책 쪽은 더 나은 그래픽 쓰고 있고요. 운빨 존망게임을 하시는 분들의 가장 중요한 점은 해상도 설정인데요. 해상도에서 본인 모니터에 맞는 어떠한 설정도 건드리지 마시고 태블릿, 휴대폰, 초광폭 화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용자 정의를 누르세요. 너비는 천이백팔십, 높이는 칠백이십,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핵심인 디피아이는 백육십으로 맞춥니다. 디피아이가 높을수록 운빨 존망게임 같은 경우는 아주 큰 렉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똑같이 맞추지 않으신다면 태초 난이도 칠십 층에서 팔십 층 사이에 게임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으시게 될 정도예요. 앱플레이어를 쓰신다면 반드시 저와 똑같은 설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프레임 같은 경우는 육십 프레임이면 충분하고요. 에프피에스 카운터는 현재 본인의 에프피에스를 볼 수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저는 켜두는 편이고요. 끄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수직 동기화 필요 없고요. 디스플레이 설정은 본인 모니터의 밝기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되고, 창 위치는 저는 첫 번째 기역으로 해놓고 자동 전환 다중탭 모드 다 켜두고 사용자 정의 커서는 꺼두시기 바랍니다. 끄게 되면 본인이 윈도우에 설정해둔 마우스 포인트를 그대로 쓸 수 있어요. 반드시 끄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소리나 디스크, 네트워크 이쪽은 다 의미가 없고요. 가장 핵심적인 거는 해상도 부분을 반드시 저처럼 설정하셔야 된다는 점. 저는 최적화 이후 큰 렉이 안 느껴질 정도로 게임이 가벼워졌어요. 현재 렉이 너무 심해서 이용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설정을 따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더 완벽하게 렉을 잡고 싶다. 설치된 운빨 존망게임을 꾹 누르면 데스크톱으로 보내기 누르시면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생기고요. 바탕화면에 생긴 아이콘을 마우스 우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시면 조금 더 쾌적하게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다들 최적화 세팅 잘 하셔가지고 즐거운 운빨 존망게임, 즐거운 태초 난이도 돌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